잡아봅시다. 진짜로.
아유.
이쪽으로 보다. 내가 그걸로 잡을까? 이쪽으로 오게 한 다음에. 잡았어?
어?
잡았어?
안 잡았어. 그쪽으로 쫓아야지.
어, 어. 이쪽으로 와라. 그렇지. 일로 와, 일로 와.
어디 저쪽으로.
내가 그쪽으로 가야 되나?
아, 이게 안 가는데? 안 가는데?
언제 잡지? 저기서? 잡았다! 잡았다! 잡았다. 들어가고 들어가고. 잘했지? 잘했어. 어, 나왔다! 다시 나오는데? 여기다. 저거. 왜? 이렇게 해놔야지. 어. 또 놓고.
놓고.
또.
한 마리 들어왔어.
저기 있어.
야, 나와.
미끄러지네?
그쪽, 그쪽.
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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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잡았어.
아이고, 힘들다. 아.
야! 나, 나 문 열어 나갔다. 얘 시계. 못 나가.
나갔어.
나갔어, 한 마리?
두 마리나 나갔어.
들어가. 들어가. 들어왔어?
응. 어.
여기 이놈, 이놈.
어? 이쪽으로 도망가 보거든. 어째?
잡았다. 아따. 힘들구만.
이제 몇 마리 남았어?
세 마리지. 두 마리 남았어, 두 마리.
어. 이놈은 그럼 묶을게 이제.
어.
들어가.
야, 가자. 가자.
야, 그리 간다.
어, 이제 더 와, 더 와, 더 와. 들어가.
아이고, 씨.
머리, 머리, 머리.
자, 자, 자.
어. 잡았다.
아이고.
한 마리 남았다. 들어가.
야, 너 각시 다 가본다, 빨리.
머리. 아, 잡았다.
옳지.
아.
어? 아이고.
아, 됐어. 잡았어.
가서 맛있는 백숙.